최첨단 OLED 기술이 선사하는 몰입감과 선명함을 경험하고 싶다면 이 모니터가 바로 그 해답입니다. 백이십사 점 삼 센티미터, 사십구 인치의 초대형 화면은 게임이나 영상 감상 시 압도적인 시야를 제공하며 오일이공 엑스 일사사공 위 고해상도와 삼십이 대 구의 와이드 비율로 생생한 화질과 넓은 시야를 동시에 누릴 수 있습니다.
Artlist dot i o.
영 점 영삼 밀리초의 초고속 응답 속도와 이백사십 헤르츠의 높은 주사율은 끊김없는 부드러운 화면을 구현하여 게이밍 성능을 극대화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OLED 패널 특유의 깊은 검은색과 풍부한 색 표현력, 디씨아이 피쓰리 구십구 퍼센트의 색재현율은 영상의 디테일까지 생생하게 전달하며 눈 보호 기능까지 갖춰 장시간 사용해도 눈의 피로를 최소화합니다. 사용자들은 화면이 크고 화질이 좋아 몰입감이 뛰어나다, 속도와 화질 모두 뛰어나 게임하기에 최적이다, 선명하고 생생한 화면 덕분에 몰입도가 높아졌다 는 긍정적인 후기를 남기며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.
Artlist dot i o.
이 모니터는 게이머와 영상 감상자 모두에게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